오늘 저는 또 한 일 년 만이죠. 일 년 만에 삼정 큰방파제를 한번 찾았습니다. 자, 장길리가 시작이 된다면은 이곳도 분명히 시작될 거라고 보고 오늘 이곳에서 벵에돔낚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. 자, 오후 시간을 한번 노려보기 위해 저는 지금 여기 왔거든요. 오늘은 두 가지 미끼를 두루두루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표층에 좀 고기가 뜬다고 생각이 들 때는 크릴로 낚시를 하다가 고기들이 좀 가라앉았다 생각이 들 때는 홍게비로 중하층을 공략을 해보는 그런 낚시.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, 크릴이 활성도를 굉장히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이게 많은 양이 아니거든요. 하지만 밑밥에는 이 크릴 향이 배게 됩니다. 아주 미세하게 그 밑밥에 던져지는 크릴에 이 벵에돔들이 정말 미쳐 날뛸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들, 어찌됐든 간에 잡어도 끌어모으고 벵에돔도 끌어모으는 데는 이 크릴만한 게 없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빵가루는 뭡니까? 벵신. 벵신입니다. 벵신. 기가 막힙니다. 여러분들, 저같이 장타를 선호하는 조사님들에게는 이 벵신을 추천드립니다. 물 한 바가지. 자, 다 부었습니다. 자, 밑밥 한번 줘보자. 저 지금 밑밥 몇 조각 던졌는데 벌써부터 벵에돔이 저렇게 난리 부르스를 친다고? 자, 오늘은 요렇게. 일단 채비는 나의 주력 채비로 가고, 자, 갱기 스페셜 일 호, 일 호, 일 호, 여러분들 일 호. 일단 목줄은 한 발로 시작을 하고 상황을 보면서 줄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크릴 미끼. 저것이 벵에돔이 맞는가 한번 보자. 지금 조류가 그렇게 빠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무봉돌로도 저 표층에 뜨는 벵에돔을 쉽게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입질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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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을 합니다. 지금 입질하고 있어요. 입질하고 있어요. 지금 뭐가 건들고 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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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벵에돔이라면 땡겨가야 된다. 자, 이제 땡겨가야 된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옳지, 그렇지. 벵에돔이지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옵니다. 옵니다. 야, 역시. 자, 두 번 캐스팅만에 지금 바로 한 마리 나옵니다. 바로 한 마리. 자, 벵에돔, 삼정의 벵에돔. 이 고기가 떠서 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가라앉아서 무네요. 약간 가라앉아서. 지금 벵에돔들은 표층에서 깔짝거린다고 해서 챔질을 하면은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미끼에 따라서 좀 챔질법이 다르긴 하겠지만은 최대한 기다려 보는 거예요. 얘네들이 마음 놓고 달릴 때까지. 역시 근거리보다는 약간 중거리가 지금 좋은 것 같네요. 한 십오에서 이십 미터권. 밑밥에 정확하게 위에 얹어놔야 됩니다. 여러분들, 지금은 밑밥하고 동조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채비를 던지고 밑밥을 던지더라도 내 찌 위에 정확하게, 시즌 때는 밑밥하고 조금 차이가 나더라도 얘네들이 활성도가 좋기 때문에 내 미끼를 먹지만은 지금은 고기들이 딱 내 밑밥에만 모여 있거든요. 자, 표층에 저건 벵에돔이 맞는데요. 얘네들이 지금 속물보다는 위에 수온이 따뜻하니까 완전히 지금 수면 위에 떠버리는 것 같은데, 표층 공략이 안 된다 싶으면은 봉돌을 칠 번을 달아주면서 조금 채비의 정렬 속도를 좀 줘보겠습니다.
자, 일단 크릴 미끼가 있다고 보고 낚시를 해봅시다. 달려있다, 달려있다. 내 크릴은 달려있다. 한 번은 딴다, 얘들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안돼, 안돼. 붙어버렸나. 안된다. 아, 이 모래 들어가 버렸다. 모래 들어가지 마라. 어이구, 요, 왜 긴 꼬리 같은데? 아이가. 아이고, 벵에돔. 역시 고기가 좀 밑에 가라앉아 있는 것 같아요. 자, 요거 한 이십오 정도 될깡 말깡하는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한 삼 미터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왔거든. 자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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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저, 와, 터졌다. 와, 터졌다, 터졌다, 터졌다. 와, 터졌어, 터졌어, 터졌어. 야, 이거 큰 거다, 큰 거다. 자, 이제 조류가 좀 가는가? 풀이 이제 점점, 점점, 점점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다. 자, 이제 좀 물이 바뀌는 것 같아요. 물이 바뀌는 것 같아. 젠장, 젠장. 고기가 없다. 고기가 없어. 어떻게 된 걸까? 지금 시간이 벌써 여섯 시인데요. 자, 이제 크릴이 완전히 살아나온대. 와, 또 완벽하게 살아나오네. 어?
자, 이거 벵에돔인가요? 자, 이거 벵에돔인가? 자, 이거 벵에돔 같은데? 역시 왔다. 와. 와. 와, 나 진짜 작게. 와, 딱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나 요거 한 삼십 될 것 같은데요. 와, 나 진짜 힘드네. 진짜 힘드네. 장난이 아니네. <laughs> 여러분들 한 마리 왔습니다. 드디어 지금 다섯 시간 만에. 자, 삼십. 요거 딱 삼십 될 것 같아. 오후부터 열심히 했지만은 아쉽게도 세 마리가 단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비건. 요거는 무조건 삼십 넘거든. 자, 요거 삼십이입니다. 삼십이. 오늘 요 비건은 저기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께 전해드리고요. 지금 하늘색하고 물색하고 똑같아가지고 표층에 뭐가 있는지 구분이 잘 안 가요. 그래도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방파제권에서 벵에돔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